자, 돌을 고르고 있습니다. 농사 준비하기 위해서 포크레인으로 지금 돌을 싹 골라내고 있습니다. 네. 자, 사도 삼촌의 꿈을 안고, 네, 감재짱네가 강릉대관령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에, 네, 이렇게 하우스를 하나 짓고 또 세컨 하우스도 이렇게 지어가지고 사도 삼촌의 꿈을 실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농사 준비를 위해서, 네, 다 돌을 포크레인으로 싹 골라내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렇게 벌써 이렇게 봄이 옵니다. 봄이 왔습니다. 이렇게 개복숭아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네. 자, 봄이 왔습니다. 이렇게 자포골 마을에도 봄이 왔습니다. 네. 개나리도 피고, 네, 매화꽃도 피고 이렇게 피었습니다. 네. 아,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돌을 다 골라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돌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름나무를 심었는데요. 자, 이렇게 봄이 오는가 봅니다. 새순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네. 자, 봄이 오는가 봅니다. 이렇게 드름나무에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자, 돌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이렇게 장단지도 가져왔습니다. 네, 장단지 보니까 옛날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네, 이렇게 장단지를 갖다 놨습니다. 네, 올해는 여기다 고추장도 담으고 된장도 담아가지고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사도 삼촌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텃밭을 지금 돌고르기 작업해서 귀촌 생활하면서 농사도 한번 지어보면서 이렇게, 예, 힐링 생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대관령 기슭에 있는, 네, 자포골 마을입니다. 자포골 마을의 감재짱네 하우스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예, 귀촌 생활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 삼촌의 꿈. 네. 자, 돌고르기. 텃밭에 돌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 준비를 위해서 돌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돌구르기 작업이 거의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돌을 골라서 이제 거름도 치고 트럭도 만들고 비닐도 씌워 가지고 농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보 농부의 자, 귀촌 생활의 첫 스타트입니다. 네. 자, 올해 농사 잘 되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예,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네. 자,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돌고르기 작업. 네. 자, 이렇게 돌고르기 작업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네. 자, 오늘 돌고르기, 포크레인으로 돌고르기 작업 아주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마무리가. 네. 자, 이렇게 세칸하우스 곳도 이렇게 지금 파쇄석을 깔아 가지고 좀 다지고 있습니다. 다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칸하우스 실 자리인데요. 자, 파쇄석으로 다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완성이 오늘 돌고리 작업 제대로 잘했습니다. 네. 아, 예.
아니,
간은 저 후추하고 소금 간을 보시고 넣으셔. 일부 간은 좀 돼 있어요.
뭐,
곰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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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탕.
그건 주지 마세요.
왜?
그냥 먹을래.
곰탕이나 먹어.
혼자 합니다, 뭐.
어, 곰탕 싫어해요?
모르지.
영양탕인데.
아니, 자, 이렇게 텃밭에 돌을 다 골라냈습니다. 다 골라내고, 자, 이렇게 세칸하우스 들어갈 때도 다 다져 놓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는 진입로도 이렇게 다 다져 가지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감재짱네 사도 삼촌에 힐링할 수 있는 자포골 마을에 이게 영상을 이렇게 오늘 정리하는 영상을 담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진입로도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귀촌 생활에 사도 삼촌의 꿈을 실현하면서, 네, 실현하면서 감재짱네가 여기서 힐링하면서 행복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앞으로의 작물을 심으면서도 보시는 영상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포골마을 감재짱네 하우스 텃밭 돌고르기 작업과 진입로 정리 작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